최근에 손님 두 분이 저희 매장에 오셨거든요. 블로그를 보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뿌듯했어요. 블로그를 보면 하루하루씩 늘어가는 실력이 늘어가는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매장에 손님이 찾아오셨을 때 블로그를 보고 왔다 아니면 유튜브를 보고 왔다라고 말씀하시면은 너무 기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만 더 잘해볼까? 더 색다르게 해볼까? 라고 해서 하루하루 구상 중인 거예요.
안녕하세요. 디지털 배움터 강사 김수미입니다. 지금 저는 네이버 블로그 강의와 유튜브 교육, 그 다음에 이제 SNS 홍보물 만들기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도 이제 우리가 네이버를 빼놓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누구한테 어떤 마케팅을 하려고 들어왔는지, 이 수업을 들으려고 하시는지 조금 이따 알려주시면 좋겠고요. 모바일과 PC 검색이 어떻게 다른지, 네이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, 이 키워드가 뭔가, 이런 것들과 빅데이터를 통해서 분석을 하는 방법, 그다음 키워드 마스터라고도 우리가 또 쓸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. 프로그램도 써볼 거고요. 블로그 만들기, 꾸미기. 오늘은 일단 블로그를 개설을 해야 되겠죠? 개설을 했으면 우리가 블로그를 좀 보암직하게 꾸며야 됩니다. 그죠? 네, 꾸미는 방법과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 될 거고요. 글 쓰는 게 최고 중요하죠. 그죠? 글 쓰는 방법, 키워드 잡아서 글 쓰는 방법, 이런 것들 강의에 이게 중심적인 강의가 될 거고요. 자, 이제 운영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블로그를 할 건데 나는 무슨 목적으로 하는가? 자, 다들 채팅창에 한번 써주세요. 자, 나를 광고하기 위한 것도 있고요. 요즘은 나를 마케팅해야 되는 시대죠. 그죠? 나는 뭐 하는 사람이고 나 이런 거 잘하는데, 이런 식으로 나를 마케팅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 일을 위해서 또 블로그를 쓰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그죠? 목적이 어떻게 되시는지, 개인적인 사생활 기록, 일기장인가요? 일기장? 체험단, 네, 좋습니다. 체험단. 요즘 이 체험단 좋죠? 체험단 좋습니다. 자, 지난달에도 체험단 하시는 분이 수업을 들으셨어요. 네, 일상이랑 체험단. 네, 좋습니다. 그래서 엑셀 파일 하나에다가 내가 내 주제가 정해졌죠. 그죠? 주제가 정해졌으면 내가 어떤 글들을 쓸까 제목을 20개만 적어보시는 거예요.
네, 이제 글은 일상이 다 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죠? 오늘 내가 뭐 맛집을 갔다, 그런 게 포스팅이 될 수도 있고요. 나는 오늘 뭐 신발을 하나 샀다, 이런 것도 포스팅이 될 수 있어요. 오늘은 만약에 내가 지금 드론 교육업을 하고 있다, 그러면은 오늘은 내가 드론의 명칭에 대해서 알려줄게. <laughs> 오늘은 자격증 과정에 대해서 알려줄게. 이런 것들이 쭉 컨텐츠가 있을 거예요. 자기만의 컨텐츠가. 엑셀 파일에 오늘의 할 일처럼 이렇게 막 정리해 놓는 거. 와우! 장미 선생님 대단하신데요. 20개 넘었어. <laughs> 20개 넘었네요. 현재 소프트웨어 교육의 실태, 예, 소프트웨어 교육의 종류, 엔트리, 스크래치, 이것만 해도 또 엄청 많이 올릴 수 있겠죠. 파이썬, 소프트웨어 피지컬 교육의 종류, 뚜루뚜루 센서보드. 와, 진짜 할 거 많죠, 그죠? <laughs> 고고신아님은 카테고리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.
일단 줄 간격까지 우리가 다 조정했으니 얘를 복사해서 이제 붙이면 되겠죠. 컨트롤 C, 컨트롤 V.
복사한 애가 그룹핑 됐어.
그룹핑 됐어. 그러면 이제 걔만 안 만지면, 자, 내려오고, 밑에 애를 지워야지.
어, 아, 이게 그룹핑이네. 화살표 같은 거, 요런 거 좋다. 요런 걸로 색깔 좀 바꿔가지고.
그렇죠. 기다려보세요.
네, 진짜 많이 도움이 됐죠. 쇼핑몰 이미지를 다루는 일이 많기 때문에 하루에도 수십 번씩 뭐 이것저것 템플릿도 만들어야 되고 하는 일이 많은데 그때그때 필요한 요소들을 선생님한테 질문도 하고 바로바로 피드백도 받으면서 굉장히 도움 많이 됐어요.
디지털 배움터는 정말 좋은 시스템이에요. 지금 전 국민들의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고자 이렇게 정부에서 큰 지원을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된 사업이고, 아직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거든요. 네, 조금만 배우시면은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모두 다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